예, 3번입니다. 보시면은 축을 이렇게 밀어넣어 여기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 원의 중심이지. 원의 중심이야. 그 다음에 여기 봐. 점 E 있지. 이게 뭐야? 뭐야? 접점이지. 이게 지금 뭐야? 접선이지. 됐어요. 접점이 있으면은 접선이 나오고 접점이 있으면 원의 중심과 무조건 이어라. 이렇게 됩니다. 여기 몇 도? 90도. 괜찮나요? 여기까지는? 괜찮죠? 그럼 A는 몇 콤마 몇입니까 지금? 점 A는? 좀 줄일까? 여기 보는 사람 부담되겠다. 점 A는 몇 콤마 몇?
0,2.
0,6입니다. 이유는?
반지름.
반지름. 그렇죠. 괜찮죠? 반지름. 그럼 얘도 몇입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 모르겠지 아직. 6이야? 뭐라고? 반지름 몇인데? 6이잖아. 그럼 여기가 몇이야? 6이야. 이유는?
똑같아.
이유는? 그렇지, 같은 원이니까. 괜찮나요? 내가 뭘 구하래? 원의 중심이 뭐 콤마 몇이래? A, B고요. 넓이 한번 보죠. 넓이가 몇인데? 삼각형 문제 보시면은 삼각형 뭐라고 써있냐? A, E, O prime의 넓이가 10이래. 몇이냐? 여기가 O prime, O 다시 A 이렇게 되지. 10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4겠지? 따라오는 거야? 여기가 4야.
왜요?
아니냐? A 여기잖아. 넓이가 몇인데?
12.
10이니까 여기는 4죠?
네.
여기는 4야. 그럼 여기가 몇이야? 여기가 2거든.
2.
됐나요? 2가 됩니다. 그럼 봐, 여기가 A, B라 그랬거든. 그럼 저것도 요거는 모르겠는데 여기가 A, B라 그랬지? 여기가 A고 B는 몇이야?
2.
2지. 이만큼 올라왔으니까. 괜찮나요? 다 풀었습니다. 해볼게요. Y는 원의 중심이 있으니까요. 됐죠? 원의 중심 Y는 이래. 이상하네요. 원방 짭니다. 원의 중심 이거니까 불러봐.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몇이겠어?
36.
36인데 그 다음 내가 지금 뭐가 없어?
한
A가 없어. A가 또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지나는 점 하나 있다. 몇 콤마면
0,6.
0, 몇?
6.
6 보이니? 0,6. 풀면 되겠죠? 불러봅시다. 0 넣으니까요. A제곱 플러스 6 넣으니까요. 16, 2, 36. 그러므로 a제곱은 20 이렇게 나옵니다. b제곱은 4. b제곱은 몇? 4. 그래서 뭐 구하래? 두 개 더하래. 더하면 24 이렇게 나와요. 괜찮죠? 뭐 얘기해보면은 긴 것 같은데 쭉 문제 읽고 여기다가 밀어넣으면 여기 좌표 잡는 거야. 좌표 계속. 그러니까 이게 시험지 자체는 되게 좁거든. 나야 이렇게 늘리면 되지만 천천히 x, y 비교해 가면서 쉽지 않습니다. 이거 원 두 개 있는 게. 만약에 시험이다. 예, 이런 거 좌표축 이런 거 있지. 확실한 거. 이런 거는 빨강색으로 그어버려야 돼. 그래야 보인다고. 그래, 연필로만 그리면 잘 안 보일걸. 됐습니다. 다음 문제.